저희 그 다음으로는 7장 세금계산서와 영수증 할 차례인 거죠. 이게 우리가 재화를 인도하고 대가를 받았으면은 그에 대한 증빙서류로서 이와 같이 세금계산서 및 영수증이라고 하는 증빙을 우리가 발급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세금계산서 영수증도 굉장히 내용이 많아요. 그리고 그에 대한 기출문제도 꽤나 있는 편인 거고, 여러분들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거 영수증, 부가가치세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도 따라가기 힘든데 이게 또 암기가 필요한 내용이거든요. 이것도 따라가느라고 좀 힘드시죠? 여러분들 이 부가가치가 몇 장까지 있죠? 책 페이지, 첫 페이지로 가보시면은 12장 보칙까지 있습니다. 바로 저희는 그 중간에 7장에 걸쳐 있는 상태예요. 이게 조금 고비이기는 한데 거진 다 왔습니다. 세금계산서 여러분들 조금 암기가 있어요. 그러긴 해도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 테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걸 보도록 할 텐데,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한 이러한 판매자, 사업자가 이를 공급받는 자로부터 부가가치세를 거래징수하고 그 거래 내용과 거래징수 사실을 증명하기 위한 그러한 영수증으로 증서로 교부하는 서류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 못 알아들어요. 일단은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할게요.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건 누가 발급을 한다고요? 판매자 혹은 구매자 둘 중에 누가 발급을 할까요? 판매자인 거죠. 우리가 원칙적으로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공급한 사업자, 즉 판매자가 이와 같이 두 장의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여 내가 하나 가지고 있고 구매한 자에게 하나를 교부를 하는 거죠. 이런 증빙서류입니다. 그리고 공급자는 아래 기재사항이 적힌 세금계산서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두 장 작성하여 하나는 공급받는 자에게 교부를 하는 거고, 이와 같이 공급자, 판매자는 발급한 세금계산서를 요약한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공급받는 자 입장에서는 우리가 세금계산서를 매입분으로 수령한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에 대한 요약분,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또 별도로 제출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전산세무 2급 혹은 전산회계라는 자격증을 혹시라도 공부한 적이 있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그 부가가치세 실무 파트 하실 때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한번 작성해 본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을 하면은요, 이 신고서가 한 장 내지는 두 장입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매출이 어떤 성격의 매출이 있었느냐, 세금 계산서였느냐, 혹은 그 밖의 영수증이었느냐, 혹은 뭐 영세율이 적용되는 매출이었느냐, 아니면은 뭐 매입이 어떤 게 있었느냐, 그 구분, 종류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부속 서류가 따르게 된다라는 거죠. 그 부속 서류 중 하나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라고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 과세 기간 안에 일어난 매출 세금계산서에 대한 합계. 우리가 거래처가 몇 거래처로부터 매출 매입이 발생했고 도대체 합계 금액은 얼마이며 그에 산출된 매출세, 매입세액이 얼마인지 요약분을 다시 한번 추가적인 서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증빙 서류로 제출을 한다라는 거죠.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증빙 서류, 이와 같이 그리고 합계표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은 어떠한 내용을 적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190페이지를 보시면은 두 번째 문단, 공급자는 아래 기재사항이 적힌 세금계산서를 두매 작성하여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번에 세금계산서의 기재사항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서식입니다. 그 서식 안에 이와 같이 필요적 기재사항, 임의적 기재사항으로 두 가지로 구분이 될 수 있어요. 필요적 기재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동그라미 1, 2, 3, 4의 내용이 모두 들어가 있는 것을 필요적 기재사항이 충족되었다고 표현을 하는데, 공급하는 사업자의, 판매자의 등록번호, 여기서 등록번호라고 하는 것은 사업자 등록번호 혹은 주민등록번호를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의 성명이라든지 상호, 그 다음에 공급받는 자의 등록번호. 하지만 공급받는 자의 성명이라든지 명칭은 필요적 기재사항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 내가 얼마만큼의 재화 용역을 공급했고 그게 과세라서 영세라서 면세라서 또 부가가치가 얼마나 붙는지, 그 다음에 작성연월일은 언제였는지를 이와 같이 네 가지 사항을 필요적으로 우리가 세금계산서에 기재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비고사항을 보시면은 그 전부 또는 일부가 적히지 않았거나 그 내용이 사실과 다를 경우라고 하면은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 말은 즉슨 여기에 누락이 되어 있거나 하나라도 누락이 되어 있거나 오류가 있다고 하면은 이는 세금계산서의 효력이 아예 발생할 수 없는 겁니다. 취소하고 정상적인 세금계산서로 다시 한번 발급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에 반해서 두 번째 임의적 기재사항을 보시면은 말 그대로 이것을 적든 말든 상관없이 세금계산서의 효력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일단 내용을 보시면은 공급하는 자의 주소, 매입자의 주소인 거죠. 공급받는 자의 상호, 성명, 주소, 단가와 수량, 공급 연월일, 이 모든 내용들이 세금계산서라는 서식에 입력할 것이기는 해요. 다 입력을 해야 되기는 하는데 굳이 입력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것들, 반드시 입력을 해야지만 효력이 발생하는 것 두 가지로 구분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문제에서 출제되는 것은 무엇인가? 필요적 기재사항인 거죠. 여러분들 그 1차 내국소비세법이 객관식으로 그 오지선다로 나오는 거죠. 딱 나오기 좋아요. 임의적 기재사항 하나 여기 갖다 붙여가지고 여기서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닌 거 이렇게로도 여러분들 쉽게 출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밖에 뭐 다른 출제 유형으로도 굉장히 빈번하게 출제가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필요적 기재사항 이 네 가지 외우실게요. 임의적 기재사항은 안 보는 겁니다. 예.